자, 한꺼번에 다 떴습니다. 우와, 한꺼번에 다 떴다. 우와, 우와, 야, 이 정도면 거의 만선 아닙니까? 만선. 한 마리 왔습니다. 이게 제 바늘이고 여기 바늘이 하나 더 있네요. 누가 잡아갖고 떨갔네. 이 노란 바늘의 주인을 찾습니다. 이분이 떨군 거를 제가 <laughs> 잡았습니다. 자, 이 노란 바늘 주인 댓글 달아주시면 이 감시 줄 수도 있습니다. 안 줄 수도 있고요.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 저기가 추봉도하고 한산도하고 연결하는 다리 옆에 아라호입니다. 오늘 포인트를 소개해준 아라호입니다. 한산도 이쪽에는 흘림 낚시하러는 많이 왔는데 저쪽에 하고 이쪽에 하고 흘림은 많이 왔는데 카고 낚시하러는 오늘 또 처음입니다. 오늘 한산도에서 25년도 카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배가 사량도 이끼섬 이게 통영에만 많은 줄 알았는데 와, 한산도 그네 이렇게 배가 많은 줄 몰랐습니다. 카고 시즌이 이제 끝물이긴 한데 끝물에 여기가 큰 게 올라오나 봅니다. 야, 배가 정말 이끼섬만큼 많습니다. 이끼섬만큼은 안 되겠지만 하여튼 그 정도로 많습니다.
오, 축하! <laughs> 자, 저는 대 두 대 폈는데, 자, 아라에서는 벌써 한 마리 했습니다. 한 마리 올리고 있네. 오, 한 4자 중반 정도 돼 보입니다. 역시 아라오 따봉. 야, 채비도 하기 전에 옆에서 한 마리 잡으면 마음이 막 조급해집니다. 자, 나도 한 마리 해보겠습니다. 자, 나도 한 마리 가봅시다. 자, 세 번째 대 해보겠습니다. 한 마리 왔습니다. 왔다. 한 마리 왔다. 자, 한산도에서 올라오는 첫 고기입니다. 이야, 한산도에서 첫 캐스팅이 그래도 한 마리 무네요. 한산도가 나를 멀리하진 않네. 아이고, 예, 쌍번을 쓰더만은 물조리하고 감성돔이 쌍거리로 올라오네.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첫 캐스팅에 한 마리 바로 올라왔습니다. 40 조금 넘겠네. 40 조금 넘네요. 안녕하세요, 구찌낚시입니다. 오늘 한산도로 원정 카고 출조를 한번 나와봤습니다. 여기서는 흘림은 많이 해봤는데 카고 낚시는 처음 해보네요. 옆에 아라호에서 지금 좀 큰 대물들이 많이 크진 않는데 4자 중반, 4자 초반부터 5자 중반까지 좀 큰 씨알들이 감성돔이 여기 나온다 하길래 와봤습니다. 포인트는 아라호에서 이렇게 찍어주네요. 흘림할 때는 뭐 대충 보고 해놓으니까 잘 몰랐는데 이렇게 배가 카고 시즌에 많은지 몰랐습니다. 자, 오늘 첫 캐스팅에 40 초반 한 마리 잡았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낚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곳에서 즐거운 카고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또 이것만 던져놓고 입질한다. 와, <laughs> 1번 때만 갈아주면 입질하네. 와, 자, 두 번째. 오, 아, 이거는 씨알 좋나? 자, 두 번째 한 마리 왔습니다. 아, 와, 씨알 좋다, 아까보다. 자, 항상 밑밥만 갈아주면 <laughs> 입질하네. 와. 자, 와, 요 몰이 많다고 하길래 좀 떼어야 되겠습니다. 좀 떼어놓고. 자, 이 정도면 떼었으면 진짜 안전하겠죠? 이 정도 떼었으면 뭐, 와, 힘쓴다, 힘써. 아, 다 떼었다. 아, 역시 씨알 좋네, 이쪽에. 자, 오, 아까보다 더 좋다. 씨알 마음에 듭니다. 와, 씨, 이 정도면 뭐 꿀이지 뭐, 씨. 오자급입니다, 오자급. 와, 씨. 씨알 좋습니다. <laughs> 이 두 번째 캐스팅에 씨알 좋은 걸로네. 조금 아쉽습니다. 49 조금 넘네. 49.5 정도 나갑니다. 자, 두 마리 했으니까 조금 마음 편하게 낚시해 봅시다. 이 포인트는 제가 뭐 자세하게 설명드릴 만한 정보가 저한테는 없습니다. 여기서는 흘림만 해본 포인트라서 제가 뭐 여기서 아는 척을 할 수는 없고, 이곳에 대한 문의는 옆에 아라오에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라오 타고 나오시면 됩니다. 바로 옆에 있습니다. 오른쪽 두 대는 쌍바늘, 왼쪽 두 대는 외바늘인데 지금 쌍바늘에 한 마리씩 물었습니다. 생각보다 잘 무네요.
쭈빼기.
어이씨, 난처하네. <laughs> 여기는 안 들어도 되는데. 있겠습니다. 요 한산도, 거제 한산도나 이 포인트가 없어가지고 낚시할 포인트가 부족해가지고 자리 싸움은 어디 가나 마찬가지네요. 자리만 있으면 바로 옆에 이렇게 들어오지 않을 텐데 아라오하고 제 사이에 자리가 없어 놓으니까 이 큰 배가 이렇게 들어옵니다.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뭐 자리가 없는데. 옆에도 오고 여기 또 왔습니다. 좀 잡았습니까? 못 잡았어요?
포인트로 이동을 했습니다. 옆에 구독자님께서 이 포인트에 대해서 잘 아시네요. 그래갖고 여기서 건지를 걸어 가지고 이렇게 공략하면 사이즈 좋은 게 올라온다고 합니다. 날물 때. 그래서 조언을 들어 가지고 제가 똑같이 건지를 걸어 가지고 날물을 이쪽으로 공략해 보겠습니다. 아, 너무 덥습니다. 제가 지금 쌍바늘로 달아놨습니다. 와, 걱정입니다. 미끌림이 심하다는데 쌍바늘로 가능할지. 일단은 쌍바늘 달아난 게 돼서 그냥 하고 있는데 미끌림이 좀 계속 일어나면 쌍바늘을 치워버리고 외바늘로 할 거고, 미끌림 없으면 쌍바늘로 가보겠습니다. 물이 지금 안 가거든요. 그러니까 물이 안 가니까 갈 때까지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카고망에 밑밥을 꾹꾹 다져 넣는지 아니면 설렁설렁 넣는지 문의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밑밥 넣는 장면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 밑밥을 다져서 넣지는 않습니다. 조금 설렁설렁 넣는 게 저하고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팁을 하나 드리자면 날개 카고망에 날개를 잡고 밑밥을 넣으면 밑밥에 손에 묻지가 않습니다. 갔다. 뭐가 왔는데 가오리가, 아이씨, 가오리 받치네. 한산도에는 가오리가 많네요. 가라. 뚝배기. 혹시 입질인가? 와, 한 마리 왔나? 오, 한 마리 왔다. 아씨, 한 마리 왔는데 아이고, 씨, 아, 쌍반이 되는가. 한 마리 지금 물렸어요. 물리는데, 아, 쌍반을 되어보죠. 자, 고기 빠지기 전에 지그시 당겨갖고, 쌍바늘에 바늘 한 개를 떼겠습니다. 아, 씨. 아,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왔다, 왔다.
살아있나? 혹 있나 보자. 오케이, 오케이. 야, 쌍바늘이었는데, 와, 바늘 두 개 중에 한 개 걸려가지고 다행히 걸린 바늘만 떨어지는 것 같아. 아이고, 떴다, 떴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라. 자, 감시 잡았습니다. 이게 제 바늘이고, 여기 보면 또 바늘이 하나 더 있네요. 그죠? 켜져 있지? 자, 이게 제 바늘이고, 여기 바늘이 하나 더 있네요. 누가 잡아갖고 떨갔네. 한번 보자. 자, 이 노란 바늘의 주인을 찾습니다. 이분이 떨군 거를 제가 <laughs> 잡았습니다. 자, 이 노란 바늘 주인 댓글 달아주시면 이 감시 줄 수도 있습니다. 안 줄 수도 있고요.
바로 지금 철수하네요. 나도 지금 청소하고 철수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아, 오늘 8마리 했고요. 5자 1마리, 그 다음 4자가 6마리, 3자 1마리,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소 좀 하고 고기 보여드릴게요. 계시고 3시가 됐습니다. 3시. 자, 이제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밑밥도 다 쓰고. 자, 오늘 이 포인트를 소개해 준 아라오는 방금 철수를 했습니다. 저도 마지막 캐스팅 방금 했고 청소한다고 조금 늦었네요. 자, 청소도 끝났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4월 2일 수요일입니다. 물때는 12물이고 물세기는 75%입니다. 자, 오늘 8마리 했습니다. 저쪽에서 4마리, 이쪽에서 4마리, 이렇게 8마리 하고 이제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5자도 보고 뭐 4자, 대부분 다 4자입니다. 4자 초반부터 후반까지 49까지 있고 5자도 한 마리 있고 뭐 3자도 한 마리 있습니다. 요즘 크지 않는 사이즈, 뭐 한 30 전후 되는 사이즈만 이렇게 마리수로 잡다가 간만에 이렇게 좋은 손맛, 또 초리대가 완전 꼬라박는 이런 초리대 맛, 입질 맛, 이런 거 간만에 느끼고 갑니다. 아, 아주 기분 좋았고요. 자, 오늘 한산도권 카고낚시 오늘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고기 꺼내갖고 찍고, 자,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좋네. 한꺼번에 다 떠볼까요? 자, 한꺼번에 다 떴습니다. 우와, 한꺼번에 다 떴다. 우와, 우와, 야, 이 정도면 거의 만선 아닙니까? 만선. 야, 자, 5자와 49입니다. 자, 이거는 49, 이거는 5자. 야, 오늘 8마리 했습니다. 여기는 한산도고 아라오가 다 소개해 주고 갖고 왔습니다. 하여튼 아라오에 좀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 즐거운 카고 낚시하고 돌아갑니다. 여기는 한산도. 오, 뭐야? 어휴, 살살합니다, 깜짝.